네, 안녕하세요. 미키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엠스타 구미 프리파라 구미를 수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카드와 티켓으로 만들었는데 일단은 안 보고 안 보고 뜯어 안 보고 할게요. 먼저 이거 어 아이엠스타 구미네요. 안 보고 근데 아이엠스타 구미 포도 맛이에요. 포도맛 구미는 먼저 어 모모프레 악세 엔젤 앨리스 카츄샤 이거 나왔고요. 일단 구미는 뭘까요? 어, 이거 도라에몽 구미인데 사실 제가 수, 수제로 만드는 거라서 이거를 이거 도라에몽 구미가 뭐지? 도라에몽 구미를 편의점에서 사가지고 사가지고 하나는 먹었어요. 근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얼굴만 있는 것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봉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걸 세 개 이렇게 사가지고 두 개는 구미로 만들고 두, 하나는 제가 먹었는데 막 맛있어 보여, 맛있을 것 같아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포도맛, 도라에몽, 진구, 도라미, 이슬이 이렇게 도라에몽 구미 이렇게 나왔고요. 아, 이걸 여기다 이렇게 놓을게요. 이렇게 그리고 프리파라 구미. 프리파라 구미는 뭐 제가 수제 만든 거라 이상할 수도 있어요. 뭐 이거 왜 그렇게 만들었냐고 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거죠. 코드는 아까 살짝 캡처하라고, 캡처 하시라고 보여드렸던 거고요. 잠깐 보여드렸던 거고, 블루베리 드림 스커트 러블리 트윙클 리본이에요. 이거 음, 가루로 보내줬던 티켓으로 만든 건데 이거 일단 이렇게 있고요. 프리파라 구미는 무슨 모양일까요? 궁금하네요. 하나, 둘, 셋.
도라에몽 이거 빅라이트? 스몰라이트인가? 그거랑 암, 도라에몽 이거 암기빵? 이거 어디로든 문? 이 도라에몽이 있어요. 젤리 두께는 이 정도예요. 그냥 이렇게 있고, 이렇게 프리파라랑 아이엠스타 구미를 만들어봤는데, 프리파라 구미에서는 구미는 이거랑 티켓은 이게 나왔고요. 그리고 아이엠스타 구미에서는 또 이거랑 모모프레 악세가 나왔어요. 네, 이상으로 프리파라 구미, 아이엠스타 구미 개봉을 해보았고요. 이거 구미 제가 나중에 사서 그 뭐지? 덤으로 넣어드릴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구미 만드시면 되게 좋아요. 맛도 괜, 맛도 맛있어가지고 개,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먹었던 젤리 중에 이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모양도 있고 이렇게 수제 구미로 만들 수 있기도 있, 있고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오늘은 편집 안 하고 그냥 올릴게요. 그럼 안녕!